이 다리를 건너면 매달 월세 600만 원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건물이 있습니다. 총 12세대 꽉 찬 임대, 이제 이 건물의 주인이 바뀝니다. 공항 옆, 입지 완벽, 12억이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운서역에서 도보 9분, 인천국제공항까지 차량으로 8분 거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51.6평, 연면적은 약 76.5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3층 다중주택입니다. 총 12세대, 전세대 임대 완료, 건물 외관부터 계단, 복도까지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 관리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세대당 월세는 40에서 50만원 선, 전체 월세 수익은 약 600만원, 연간 임대 수익은 7,200만원 수준입니다. 모든 세대는 풀옵션 풀퍼니처입니다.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TV, 침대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세입자는 이불만 챙기면 바로 입주 가능하고 공실 걱정이 없고 이사도 빠릅니다. 임대사업자 입장에서 이보다 안정적인 조건은 없겠죠? 이 지역은 앞으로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미단시티 복합개발, 공항 확장, 하늘도시 연장 등 계획된 사업만 해도 미래 가치는 확실하죠. 기존 인프라, 미래 호재, 수익률 세 박자 다 갖춘 이 매물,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이 건물은 건축주가 임차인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설계했습니다. 좁고 답답한 원룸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채광이 좋고 구조가 안정적이며 특히 욕실이 정말 쾌적합니다. 타 원룸 대비 넓은 욕실, 환기창, 습기 배출까지 고려된 구조로 세입자들이 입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도보 1, 2분 거리에 운서초등학교가 있고 바로 옆에 동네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공용 주차장까지 갖춰 있어서 실거주와 임대 모두 선호도가 높은 입지입니다. 마트, 은행, 병원도 가까워 단기 체류자부터 장기 거주자까지 세입자 이탈이 거의 없는 안정된 생활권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인천공항 배후 수요가 가장 크다는 점입니다. 공항 상주 인원들과 물류센터, 호텔, 리조트 종사자 등 장기 거주 임차인 비중이 높습니다. 반경 5km 안에 초중고 11곳, 교직원만 460명 이상 근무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안정적인 수요가 공실을 없게 만드는 이유가 되겠죠.
이 건물 월세 600만 원이 매달 알아서 들어오고요. 세입자 꽉 찬 상태에 공실 걱정도 없습니다. 공항 근처에서 이 정도 입지 12억이면 솔직히 괜찮은 조건입니다. 소액으로 건물주 되고 싶다면 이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Oh yeah.